안녕하세요. 오늘은 재미있는 동물 이름 맞추기 게임을 준비했습니다. 준비되셨나요? 그럼 시작해볼까요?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. 이 동물은 누구일까요? 정답은 호랑이입니다. 이 동물은 누구일까요? 정답은 말입니다. 이 동물은 누구일까요? 정답은 기린입니다. 이 동물은 누구일까요? 정답은 돼지입니다. 이 동물은 누구일까요? 정답은 원숭이입니다. 이 동물은 누구일까요? 정답은 코끼리입니다. 이 동물은 누구일까요? 정답은 낙타입니다. 이 동물은 누구일까요? 정답은 사자입니다. 이 동물은 누구일까요? 정답은 고양이입니다. 이 동물은 누구일까요? 정답은 다람쥐입니다. 이 동물은 누구일까요? 정답은 고슴도치입니다. 이 동물은 누구일까요? 정답은 개입니다. 이 동물은 누구일까요? 정답은 코뿔소입니다. 이 동물은 누구일까요? 정답은 사슴입니다. 이 동물은 누구일까요? 정답은 소입니다. 이 동물은 누구일까요? 정답은 양입니다. 이 동물은 누구일까요? 정답은 곰입니다. 이 동물은 누구일까요? 정답은 하마입니다. 이 동물은 누구일까요? 정답은 토끼입니다. 이 동물은 누구일까요? 정답은 악어입니다. 이 동물은 누구일까요? 정답은 여우입니다. 이 동물은 누구일까요? 정답은 코알라입니다. 이 동물은 누구일까요?
정답은 캥거루입니다. 이 동물은 누구일까요? 정답은 비버입니다. 이 동물은 누구일까요? 정답은 뱀입니다. 이 동물은 누구일까요? 정답은 타조입니다. 이 동물은 누구일까요? 정답은 개구리입니다. 이 동물은 누구일까요? 정답은 하이에나입니다. 이 동물은 누구일까요? 정답은 스컹크입니다. 이 동물은 누구일까요? 정답은 독수리입니다. 이 동물은 누구일까요? 정답은 거북이입니다. 이 동물은 누구일까요? 정답은 개미입니다. 이 동물은 누구일까요? 정답은 너구리입니다. 이 동물은 누구일까요? 정답은 나비입니다. 이 동물은 누구일까요? 정답은 참새입니다. 이 동물은 누구일까요? 정답은 고릴라입니다. 이 동물은 누구일까요? 정답은 거미입니다. 이 동물은 누구일까요? 정답은 딱정벌레입니다. 이 동물은 누구일까요? 정답은 부엉이입니다. 이 동물은 누구일까요? 정답은 앵무새입니다. 이 동물은 누구일까요? 정답은 까마귀입니다. 이 동물은 누구일까요? 정답은 비둘기입니다. 이 동물은 누구일까요? 정답은 제비입니다. 이 동물은 누구일까요? 정답은 물개입니다. 이 동물은 누구일까요? 정답은 수달입니다. 이 동물은 누구일까요?
정답은 상어입니다. 이 동물은 누구일까요? 정답은 해마입니다. 이 동물은 누구일까요? 정답은 전갈입니다. 이 동물은 누구일까요? 정답은 장수풍뎅이입니다. 재미있으셨나요? 앞으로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.